예, 할까요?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hot place 그리고 언박싱 그리고 뷰티 컨텐츠를 진행하는 밍밍언니의 라이프 스타일의 밍밍언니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뿅.
어, 뿅? <laughs> 아, 아, 예.
<laughs> 뿅. 저의 인사예요.
예, 인사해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어.
무슨 오늘 복장이 화려하신데요? 굉장히 화려하신, 뭐, 예.
아, 네. 이거 라이브 토크쇼를 위해 제가 준비를 했어요.
예. 전혀 지금 매치가 안 돼.
여기는, 네.
이쪽은 약간 커플로 <laughs> 예.
<laughs> 그러니까요.
네.
혼자 걸 크러쉬 하려고.
저희끼리는 안 맞는. 아, 역시 걸 크러쉬는 다르군요.
네, 혼자 걸 크러쉬 하려고.
그,
예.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예, 다, 그, 그 대표적인 예, 소개 영상부터 시작하도록 할까요? 한번 준비가 됐나요? 예, 밍밍언니님 소개 영상 보시면서 한번 어, 채널 소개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어, 이거,
아,
신데렐라가
어, 예, 어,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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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어, 어!
조심하세요. 쌩 올라와요. <laughs>
어, 뿅 하시네.
예.
네, 제가 얼마 전에 인슈 행사에서 뷰티 라이브 쇼를 진행하면서 캐릭터 커버 메이크업을 진행했거든요.
음. 아, 예.
그래서 그 이후로 알라딘의 자스민 공주로도 변신을 했고요.
아,
음.
어벤져스의 스칼렛 위치로도 변신을 했어요. 그래서
아하.
아,
그 이후에 한 한 달에 한 번씩 캐릭터 커버 메이크업 콘텐츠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사실 오늘 이러고 있는 것도 그냥 튀려고
아. 아하.
예.
그런 게 아니라 이전에 영상을 촬영을 하고 왔어요.
네,
아, 그
네.
그래서
이유가 있었군요.
아, 그랬구나.
네, 그래서 이러고 조금 튀지만 이런 복장으로, 할리퀸 복장으로 앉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되게
네.
<laughs>
멋있어요. 예.
아, 저 때 한 시간 안에 자스민 공주로 변신을 해야 돼서
어.
한 시간 안에.
어.
집에서, 네, 집에서 연습도 많이 하고 옷도 다 직접 사고, 네.
와, 예.
와, 정성.
근데 저 때만 입고 지금은 안 입으니까 그냥
예.
<laughs> 아.
비닐봉지에 이렇게 묶여서 그냥 그대로 있어요, 지금.
중고로 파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뭔가 언젠가 입을, 입지 않을까 해서, 아니면 누구한테, 네, 아니면
아, 유튜버인 이상.
음.
누구한테 대여.
예.
네.
어,
기엠 생각 있으신가요?
알겠습니다.
아, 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나중에.
아, 네. 어, 그럼 메이크업 제가
<laughs>
아,
직접 해드릴게요.
예, 예, 알겠습니다.
재밌겠네요.
오늘, 오늘 기엠님의 활약이 기대가 <laughs> 많이 됩니다.
예. 예.
예,
네.
예.
잘 봤고요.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치도님, 예, 소개 영상 준비됐나요?
네,
한번 보여주실까요?
네.
예, 설명해 주세요.
저는 지금 좀 생소하실지 모르겠는데 국내 일 호 내추럴 사이즈 모델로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아, 내추럴 사이즈 모델이요? 어, 저, 저는 개념이 잘 안 잡히는데, 예.
네. 이게 이제 기존 모델과 플러스 사이즈 모델 중간에 위치한 정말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평범한 사이즈를 가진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지금 저것도 이제 그래서 인터뷰를 했거든요.
음, 음. 음. 어. 어.
그래서 그 티비에스에서 영상을 찍어 가셨는데
어허.
음.
저 영상을 보고 또 주변에서 지인들이 지하철 타다가 갑자기 너가 나온다?
어. 어.
이러면서 카톡 보내주시고 막
아, 아, 이게 영상이
어. 아, 저기 영상이
이러셨거든요.
나오나요, 저기야?
나오네요.
와, 네.
예, 예.
네, 제가 생활 밀착 패션 유튜버예요.
아.
유튜브 컨텐츠에서 패션 컨텐츠도 하고 있고,
음. 네.
아.
저, 네, 그러고 있습니다.
네.
어.
어, 영상이 되게 재밌어요, 보니까. 이게 막 빠르게 이렇게 돌아가면서 옷 입으면서, 예.
네, 반응이 좋아요.
음. 저렇게 계속 옷을 갈아입으시는 거죠?
네, 네, 네.
예, 어.
이따가 제가 저의 대표적인 영상 하나 보여드릴 예정이거든요.
음, 음.
예. 어.
알겠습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